자, 이제 로그 두 번째 책 삼십육 쪽 펴놓고 보면 될 것 같고, 자, 로그의 성질인데 말이야. 로그의 성질인데 그냥 사실상 연산이야. 로그 연산을 말하는 거지. 로그의 성질 연산인데, 자, 일단 첫 번째부터 가볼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일단 이렇게 기억하자. 자, 로그의 일단 a의 a 라는 게 있는데 밑과 진수가 같으면 어떻게 되냐 이런 얘기인데, 여기서 잠깐 보면 로그의 a의 a를 우리가 네모라고 한번 해볼게. 네모 잡고 싶은데 이러면 로그에서 밑 잡고 돌리면 뭐가 나온다? 이렇게 지수가 나오지. 그럼 a 네모 제곱이 a가 되는 거 맞냐? 그럼 여기 일인 거지. 그러니까 네모는 뭐가 될 수밖에 없다? 일이 될 수밖에 없다. 이해됨? 자, 그래서 네모가 일이니까 밑과 진수가 같을 때는 뭐가 된다? 일이 된다. 이런 얘기인 거야. 요까지 오케이? 됐니? 밑과 진수가 같을 때 일이 된다. 자, 두 번째 얘기. 아, 첫 번째 얘기인데 똑같이 뭐 로그에 어, a의 일 제곱을 한번 볼 건데, a의 일 제곱을 볼 건데, 그럼 여기도 한번 써보자. 로그의 a의 일 제곱이 만약에 네모라고 한다면 역시 로그에서 밑잡고 획 돌리니까 일은 a의 네모 제곱 나오지. 그럼 모든 수의 몇 제곱 일이다? 영 제곱 일이지. 그러니까 여기가 영이 된다. 그래서 영이 된다 이런 거지. 자, 밑과 진수가 같으면 일이 된다. 로그의 a의 a는 일이고 진수가 일이면 그 값은 뭐든 간에 영이 된다 이런 얘기인 거야. 되겠니? 자, 그래서 잠깐 예를 들어 보시면 로그의 이의 이 이거 얼마 된다고? 일. 로그의 오의 오 이게 뭐가 된다고? 일. 이렇게 된다는 거야. 다음 두 번째, 로그의 삼의 일 진수가 일이면 무조건 뭐 된다? 영 된다. 로그의 칠의 일도 진수가 일이지. 그러니까 아하, 영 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거야. 이게 첫 번째 성질이고, 자, 두 번째 한번 봐볼게. 두 번째는 뭐냐 하니까 로그의 a의 x 더하기 로그의 a의 y인데, 주목해야 될 것은 밑이 같을 때만 가능한 거야. 그리고 로그 ax 앞에 계수가 일이지. 여기도 일인 거야. 어, 로그의 각각의 제한 조건이 있는데, 일단 제한 조건이 뭐냐니까 일단 로그의 각각의 합이 뭐로 바뀔 수 있다? 로그의 a 밑 그대로 오시고 진수들끼리의 곱으로 바꿀 수 있다 이건데, 이걸 쓰려면 로그 앞에가 반드시 일이어야 된다라는 거고, 일 아니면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숫자는 어쨌든 일이어야 돼. 부호 빼고 일이어야 된다. 그러고 쓰려면 뭐가 같아야 된다고? 밑이 같을 때만 쓸 수 있다고. 그래서 어떻게 기억하면 된다? 로그의 각각의 합은 진수끼리의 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야. 됐지? 자, 일단 여기서 이 방향이라는 거지. 근데 반대쪽 방향도 써야 되거든. 그건 일단 다음 시간에 할 건데, 일단 요거는 기억하자. 로그의 각각의 합은 진수끼리의 곱이다. 이런 건데, 자, 그 다음에 삼 번 한번 가볼게. 삼 번 가보시면, 삼 번 가보시면, 자, 로그의, 로그의 각각의 차는 말이야. 로그의 각각의 차는 진수들끼리의 나눗셈으로 바뀐대. 앞에 거 나누기 뒤에 거 이렇게 바뀐대. 어렵지 않지? 로그의 각각의 합은 진수들끼리의 곱으로, 로그의 각각의 차는 진수끼리의 나눗셈으로 이렇게 바뀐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 네 번째, 네 번째가 뭐냐 하면 로그의 a의 x의 n제곱은, 자, 이게 뭐냐니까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이렇게 나간대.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지. n 로그 a의 x 이렇게 된다. 자, 요 놈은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게, 자, 요 놈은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게, 요 놈은 양방향이 잘 쓰이니까 좀 주의하셔야 된다. 자, 여기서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이렇게 해도 되지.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나간다. 또 되는데 반대로 앞에 있는 거를 위로 쓱 다시 보내서 요렇게도 만들 수 있어야 돼. 맞지? 앞에 있는 거를 진수 위로 다시 올릴 줄도 알아야 된다. 왔다리 갔다리가 돼야 된다. 됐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아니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그렇게 자연스럽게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어야 되고, 자, 그리고 자, 요거에 비슷한 놈 사 번인데 역시 사 번 그대로야. a의 m제곱 그리고 x의 n제곱이라고 돼 있으면, 자, 밑에 지수는 분모로 진수의 지수는 분자로 간다. 그래서 뭐라고? 밑에 지수는 분모로 진수의 지수는 분자로 가니까 n분의 n의 로그의 ax. 자, 이렇게 기억하자. 밑에 지수는 밑에 이 밑의 지수는 분모로 진수의 지수는 분자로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지. 밑에 지수는 분모로 진수의 지수는 분자로. 자, 그리고 마지막 오 번인데 a의 로그의 b의 c가 있는데, 자, 얘는 뭐냐면요, 이 멀리 있는 애들 있잖아. A랑 C가 멀리 있지. 멀리 있는 애들끼리 자리를 바꿀 수 있습니다가 오 번이야. 멀리 있는 애들아 자리 좀 바꾸자 이런 거지. 됐니? 요게 다섯 번째 이야기인데, 어, 일단 증명은 생략했습니다. 증명은 생략했고 뭐, 뭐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증명은 생략했고 일단 요렇습니다. 그래서 요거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갈 건데, 어머나 세상에 큰일 났네. 어, 타이밍 어떤지 모르겠다. 자, 일단 한번 해볼게. 타이머를 안 맞춰놓고 또 하고 있었네. 허허. 자, 로그의 성질, 연산 요것들을 자연스럽게 버무려야 되는데, 아, 쉽지 않아. 자, 요거 다시 한번 봐야 될게. 로그의 각각의 합이나 각각의 차 할 때는 로그 앞에 뭐가 있으면 돼. 다 일이 있어야 된다. 알았지? 근데 그걸 사용하려면 뭐 한다? 요 방법이 많이 사용된다. 여기 그러니까 이런 거지. 잘 봐봐. 로그의 삼의 오의 이 이렇게 돼 있으면 야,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나갈 수 있지. 그래서 이의 로그의 삼의 오 이렇게 되는데, 자, 로그의 각각의 합 이런 거 사용하려면 여기 앞에 이가 있으면 안 돼. 그럼 얘를 다시 어떻게 올릴 줄도 알아야 된다고. 그래서 그러면 로그의 삼의 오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으셔야 된다. 자, 요게 자연스럽게 돼야 로그의 각각의 합은 진수끼리 곱으로, 로그의 각각의 차는 진수끼리의 나눗셈으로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자, 설명 끝. 자, 이제 문제 한번 풀면서 적용 한번 시켜봅시다. 문제 풀면서 적용 가자. 어허. 자, 일단 필수의 삼 번은 좀 쉬워. 필수의 삼 번은 좀 쉽고, 그래서 필수의 사 번이 좀 핵심인데 한번 봐볼게. 일단 어, 잘 못 풀 수도 있기 때문에 쌤이 일단 다 풀어는 드릴 거야. 근데 일단 직접 한번 풀어보고 해. 쌤이 풀면 밑에 하나 풀고 직접 풀어보시면 될 거야. 자, 필수의 삼 번 가보는데 일단 이거 좀 쉽다. 이거는 사실 로그가 아니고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일 번 로그의 삼인데 이십칠이 삼의 세제곱이지. 그리고 루트 삼이 삼의 이분의 일 제곱이지. 어, 삼으로 다 통일이 가능하네. 자, 그러면 로그의 삼의 거듭제곱의 곱이니까 지수끼리 더하면 삼 더하기 이분의 일 하니까 이분의 칠 이렇게 된 거 맞니? 그럼 아까 방금 했던 얘기, 진수의 지수는 어디로? 앞으로 이렇게 나간다. 기억나니? 그래서 이분의 칠에 로그의 로그의 삼의 삼 이렇게 될 거고, 자, 로그에서 밑과 진수가 같으면 얘가 뭐가 됐지? 일 된 거 기억나니? 그래서 답은 얼마다? 이분의 칠 이렇게 가볍게 가시면 되겠다. 자, 이 번도 한번 가볼게. 이 번은 로그의 삼분의 일을 그냥 놔두면 안 되지. 맞지? 삼분의 일 봤을 때 기분이 나빠야 돼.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바꿔주고, 자, 루트 삼이란 걸 삼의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바꿔줄 수 있겠냐? 자, 그러면 방금 봤던, 자, 이런 거 있었지. 뭐 로그의 a의, 아이고, 오 번 공식이었나요? 아, 사 번 공식이었나? 로그의 성질 사 번, 로그의 a의 x제곱 x, 아이고 잘못했다. 미안. 자, 로그의 a의 m제곱, 그 다음에 x의 n제곱인데 밑에 지수는 분모로, 진수의 지수는 분자로 이런 거 있었던 거 기억나? 그래서 n분의 n의 로그의 ax 이렇게 됐던 거 기억나니? 그거 사용해서, 자, 밑에 지수는 분모로 가고 진수의 지수가 분자로 가니 뭐가 된다? 자, 마이너스 일분의 이분의 일 그리고 로그의 삼의 삼인데 이쪽은 밑과 진수가 같으니까 일 돼서 결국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시겠다. 그래서 별 어려움 없이 풀 수가 있을 것 같다. 얘는. 자, 됐으면 삼십일 번 한번 풀어보시고 그 다음 필수예제 이 번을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필수예제 사 번인데 필수예제 사 번을 보면, 자, 요거 필수예제 사 번 좀 꼼꼼히 좀 풀어야 되거든. 이거 그 쌤이 꼼꼼히 풀어줄 테니까 보고 잘 따라 하시길 바래. 자, 일단 필수예제 사 번 다 풀어줄 건데 일 번부터 풀어볼게. 일 번. 자, 일단 일 번 딱 봤을 때 그 밑이 통일되어 있는 거 항상 꼭 확인하시고 밑이 통일되어 있어야 쓸 수 있고, 자, 로그의 각각의 합은 진수끼리의 곱인데 그러려면 로그 앞에 아무것도 없어야 된다고 했지. 일이 있어야 된다고 했지. 그러니까 여기 이가 거슬린단 말이야. 그럼 이를 처리하려면 어떻게 한다? 아까 봤지? 로그의 a의 x의 n제곱은 진수의 지수가 앞으로 뿅 튀어나갈 수 있다. 인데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다? 앞에 튀어있는 놈을 다시 위로 휙 올릴 수도 있어야 되지. 그래서 로그의 a의 x의 n제곱 이렇게 쓸 줄도 아셔야 돼. 왜냐하면 로그의 각각의 합은 진수끼리 곱이다 쓰려면 그 로그 앞에 아무것도 없이 쓰면 안 되니까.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 이를 이쪽으로 올릴 거야. 그럼 오분의 일의 제곱이 되겠지. 그럼 다시 한번 쓰면 일 번 로그의 칠의 이십오 더하기 로그의 칠의 이십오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고, 자, 그러면 로그의 각각의 합이니까 로그 앞에 둘 다 일인 거 보이지? 그래서 진수끼리 곱으로 나타내면 이십오 곱하기 이십오분의 일 이렇게 돼서 로그의 칠의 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진수가 일이니까 얘는 뭐가 된다? 영 이렇게 가시면 되겠지. 자, 이해됐니? 두 번째 가볼게. 두 번째 이 번 가보시면 역시 이 번 또 좀 손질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로그의 각각의 합을 쓰려면 여기 삼분의 일이 있으면 안 되지. 그래서 얘는 올려줄 거고, 자, 삼십이는 이의 오 제곱이지. 맞지? 이렇게 바꿔준 다음에 삼분의 일이 올라가니까 이거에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리고 요것도 세제곱근 이도 이렇게 바꿔주는 게 좋겠지. 이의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바꿔주는 게 좋을 것 같아. 됐니? 자, 그랬더니 남는 게 이 번 보시면 로그에 정리하시면 이에 이의 삼분의 오 제곱 더하기 로그의 이의 이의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는 거 맞냐? 자, 그랬더니 로그의 각각의 합이니까, 자, 진수들끼리, 이게 진수지? 이게 진수지? 이 진수들끼리 곱으로 쓸 수 있다. 그래서 이의 삼분의 오 제곱 곱하기 이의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마저 계산하시면 로그의 이에 거듭제곱의 곱이니까 지수끼리 더하면 삼분의 오 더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이지. 자, 그러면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뿅 튀어나간다니까 이 로그 이의 이인데 밑과 진수가 같아서 요 뒤쪽이 일 되니까 답은 얼마다? 이다. 이렇게 가시면 되겠지. 됐지? 자, 삼 번 한번 가볼게. 삼 번 또 마찬가지인데 로그의 각각의 차, 각각의 합 이런 게 있는 거 보니까 일단 이거 로그의 각각의 차나 각각의 합을 쓰려면 어, 여기 있는 이가 여기 있으면 안 되지. 그래서 요 위로 올려주면 육 제곱이 될 거고 여기 이도 필요가 없다. 그럼 이거를 제곱해주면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다시 한번 쓰니까 삼 번 로그의 삼의 이 마이너스 로그의 삼의 육 제곱이니까 삼십육 더하기 로그의 삼의 십팔 이렇게 된 거 맞냐? 자, 그러니까 앞에 거 먼저 하면 로그의 각각의 차니까 진수끼리의 나눗셈 해서 이 나누기 삼십육 해도 좋고 분수 없잖아. 분수 없으면 그냥 바로 쓰자. 어떻게? 로그의 앞에 거 나누기 뒤에 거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로그의 각각의 합이니까 진수끼리 곱해서 곱하기 십팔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랬더니 로그의 삼에 일이네. 허허, 진수가 일이니까 답은 얼마다? 영 이렇게 가시면 되겠지. 자, 마지막. 자, 필수예제 마지막 사 번인데 필수예제 사 번을 보시면, 자, 일단 사 번 보시면, 아이고, 이거 왜 이러냐 이거. 어야. 자, 필수예제 사 번 보시면 일단 각각의 합, 각각의 차를 쓰려면 뭘 해야 된다? 앞에 일밖에 없어야 되니까 다 괜찮은데 얘만 거슬리네. 맞지? 얘만 여기 이만 요 위로 올려주면 되겠다. 이를 요쪽으로 올려주면 제곱이 되는 거지. 자, 그럼 나머지 그대로 한번 써보면 사 번 로그의 십의 사분의 일. 오케이. 그 다음 로그의 십의 구 넣어도 괜찮아. 그 다음 마이너스 로그의 십의 구분의 이십오지. 자, 그럼 다시 한번 쓰면 로그의 각각의 차니까 진수끼리 나눗셈. 그럼 사분의 일 나누기 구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각각의 차니까 또 진수끼리 나눗셈 나누기 구분의 이십오 이렇게 되는 건데, 자, 로그의 십 그대로 있고, 자, 나누기 곱하기 역수로 좀 바꿀게. 사분의 일 곱하기 구분의 일 곱하기, 어이구, 곱하기 이십오분의 구 되는 거 맞냐? 자, 이게 진수인 거지. 자, 계산해주면 약분 약분 하니까 로그의 십의 백분의 일인데, 자, 여기 백분의 일을 딱 봤을 때 바꿀 수 있어야 돼. 백분의 일은 십의 제곱분의 일인 거고, 어, 얘가 위로 좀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하면 십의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지. 그래서 로그의 십의 십의 마이너스 이 제곱. 그러니까 진수의 지수가 앞으로 뿅 튀어나가시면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이의 로그의 십에 십이니까 로그의 십에 십이 일이지. 그래서 답은 얼마다? 마이너스 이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겠다. 오케이. 자, 일단 쌤이 필수 예제 지금 사 번이었냐? 사 번을 다 풀어드렸는데, 자, 일단 필수의 그 확인책 사십 번 스스로 한번 풀어보고, 그 다음에 쌤이 또 다 풀어놓을 테니까, 쌤 또 풀어놓을 테니까 안 되는 것만 확인하시면 될 거야. 알았지? 자, 필수 사십 번 일단 먼저 풀어보고 안 되면 봐. 쌤 또 풀어놓겠습니다. 강의 잠깐 멈추고 풀고 하세요. 풀고. 어, 어이. 자, 필수 이제 사십 번 어, 풀고 보시면 돼. 자, 일단 처음에 말하는 거는 로그의 각각의 차이인 것 같은데, 그럼 뭐가 거슬린다? 여기 이분의 일이 필요가 없지. 맞지? 이분의 일 있으면 각각의 차를 못 쓴단 말이야. 여기 일 만들어야 되니까 얘를 위로 올려주자. 여기에 이분의 일 제곱으로 바꿔줄 수 있겠다. 자, 이분의 일 제곱은 루트잖아. 루트로 좀 바꿔주시면, 자, 일 번 이렇게 쓸게. 로그의 이에 루트 사십구분의 구인 거지? 그러니까 얼마다? 칠분의 삼 이렇게 될 거야. 마이너스 로그의 이에 십사분의 삼. 자, 로그의 각각의 차니까 진수끼리 나눗셈이 돼서 로그의 이에 칠분의 삼 나누기 로그의 십사분의 삼이 될 거고, 자, 그러니까 이거는 뭐가 된다? 자, 곱하기 역수로 바꿔주면 삼분의 십사가 되지. 그랬더니 로그의 이에 약분하니까 이 되는 거 보이니? 어? 밑과 진수가 같네? 답은 얼마다? 일 이렇게 가시면 되겠다. 됐니? 자, 일 번 이해되셨으면 이 번 가볼게요. 자, 이 번 한번 가봅시다. 이 번인데 역시 엄청 길어 보이는데 길어도 뭐 마찬가지야. 각각의 합, 각각의 차를 쓰기 위해서 이런 거 없앤다는 거지. 이분의 일을 위로 올려주자. 그러니까 삼의 이분의 일 제곱 루트 삼이 되는 거죠. 자, 요거는요 전체의 세제곱으로 또 바꿔주면 되겠지, 맞지? 자, 그럼 끝이고, 자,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 이 번을 정리하시면 로그의 삼의 이분의 일은 루트로 좀 바꿔줍시다. 이분의 일 제곱은 그럼 루트 삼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더하기 로그의 이에 루트 이 세 번 곱했으니까 이 루트 이가 될 거야. 자, 그 다음 빼기 로그의 이의 루트 육인데, 자, 가자. 로그의 밑 그대로 쓰고 각각의 합이니까 진수끼리 곱분해서 얘랑 얘는 곱하면 되지. 그래서 그냥 그대로 쓸까요? 루트 삼 곱하기 이 루트 이. 그럼 각각의 차니까 진수끼리 나눗셈 이렇게 되는 거 맞냐?
자, 그랬더니 지금 얘가 현재 진수인 거 맞지? 자, 루트 삼, 루트 이 곱하니까 루트 육이라서 얘가 약분이 되죠. 맞습니까? 자, 이렇게 돼서 아이고 또 실수했네. 밑이 이였는데 갑자기 여기 삼 적어버렸어. 미안해. 여기가 이였어. 이. 그리고 여기도 밑이 이인 거지. 자, 밑이 이라서 여기 좀 지워줄게. 밑이 이. 밑이 이였어. 자, 그래서 남는 게 로그의 이의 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나온다. 이 번의 답은 일 이렇게 나올 거야. 자, 그 다음에 삼 번 한번 가볼 건데, 자, 삼 번을 한번 가볼 건데, 자, 이해 안 되시면 돌려봐. 알았지? 강의 장점 아니겠냐? 이해 안 되시면 돌려본다. 자, 어떻게 하면 된다? 일단 이것도 각각의 차 각각의 합 쓰려면 여기 이가 거슬리지. 올리자. 이거의 제곱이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쭉 가다가 아, 여기 이도 거슬리네. 여기 올리자. 됐고, 여기 이분의 일 제곱이 거슬린다. 그럼 올리면 여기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자, 그럼 삼 번 갑니다. 삼 번 다시 한번 정리하니까 로그의 십에 구분의 이십오 마이너스 로그의 십에 사분의 칠 그대로 적고, 그 다음 더하기 로그의 십에 삼의 제곱이니까 구 이렇게 가시고, 그 다음에 로그의 십에 사십구의 이분의 일 제곱 루트 사십구지? 그러니까 칠 이렇게 되는 거 맞냐? 자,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 거 쓸 수 있겠네. 자, 로그의 각각의 차니까 진수끼리 나눗셈 구분의 이십오 나누기 사분의 칠 이렇게 될 거고, 각각의 합이니까 진수끼리 곱셈 구, 그 다음에 각각의 합이니까 역시 진수끼리 곱셈 곱하기 칠 이렇게 되는 건데, 자, 한 번만 더 쓰자. 자, 로그의 십이고 구분의 이십오 됐고, 나누기를 곱하기 역수 칠분의 사로 바꿔주시고, 곱하기 구 곱하기 칠 이렇게 되는 거 맞지? 여기가 진수인데 약분 약분하니까 남는 게 로그의 십에 백 이렇게 될 거고, 백이라는 것은 십에 어이구 어이구 이거 뭐야 깜짝이야. 어이 뭐야 이거. 어이구 놀라라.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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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로그의 십에 십의 제곱이지. 그래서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뿅 튀어나가서 로그의 십이 십이 될 거니까 로그 십의 십은 일이니까 답은 얼마다? 이 이렇게 되겠지. 자, 삼 번 풀어봤고요. 자, 마지막 사 번입니다. 마지막 사 번인데, 자, 모르는 것만 보시면 돼. 자, 삼 번, 사 번 보시면 일단 각각의 합을 정리해 주려면 일단 이거 세제곱 해주면 되지. 그리고 얘는 됐고, 이분의 일 제곱은 여기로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써주자. 자, 이분의 일 제곱은 루트로 좀 바꿔주자고 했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세제곱근 이라는 거는 세제곱하면 이가 나오는 수 맞지?
그래서 다시 세제곱근 이라는 거는 세제곱하면 뭐가 나온다? 이가 나온다. 그래서 로그의 오의 이 더하기 로그의 오의 루트 십 마이너스 로그의 오의 이분의 일 제곱이 팔의 이분의 일 제곱이 루트 팔이지. 자, 그랬더니 로그의 각각의 합은 진수끼리의 곱으로 해서 이 곱하기 루트 십, 그 다음에 각각의 차는 진수끼리 나눗셈 하니까 루트 팔 이렇게 되는 거 맞니? 자, 그래서 로그의 오의 자, 루트 팔 루트 십이니까 저거 이로 약분하시면 이로 약분하시면 맞지? 이 곱하기 루트 팔분의 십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이로 약분하면 이렇게 되겠지? 로그의 오에 이에 이로 약분하시면 사분의 오가 될 거야. 자, 근데 밑에가 루트 사인데 루트 사가 이니까 루트 사가 이니까 요거랑 요게 약분이 이렇게 가능하지? 맞지? 그래서 남는 게 뭐냐 했더니 남는 게 로그의 오의 루트 오 제곱이 남는 거고, 자, 이거는 이렇게 바꿔줄 수 있지. 로그의 오의 오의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바꿀 수 있으니까 진수의 지수는 어떻게? 앞으로. 그래서 이분의 일에 로그의 오의 오입니다. 이렇게 잡아줄 수 있지. 최종적인 답은 얼마다? 아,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을 거야. 자, 오케이. 자, 여기까지.